예, 오늘은 이제 제삼 계명 대요리 문답 백십일에서 백십사 문답, 그리고 소요리 문답 오십삼에서 오십육 문답입니다. 예, 여호와의 이름을 망연되게 부르지 말라. 이제 그게 제삼 계명인데요. 예, 우리 삼 계명에 대해서 오늘도 한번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시작. 하나님의 이름은 그분의 속성과 말씀과 행사에 부합하게 진실함과 경외감을 가지고 의롭고 거룩하게 일컬어야 한다. 아멘. 사실 이름이라는 것은 규정인데요. 하나님은 규정될 수가 없습니다. 본래 구약적 개념에서 혹은 신약적 개념에서 이름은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름은 실제다. 예, 그렇게 말합니다. 예. 그래서 nomen est realis, name is real. 예, 라틴어로 이제 nomen est realis 이러면 이름은 실제다. 그러니까 이름은 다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담에게 이름을 지어라, 만물의 이름을 지어라 할 때는 아담이 그 실제를 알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실제를 알고 그다가 이제 이름을 붙이는 거거든요. 예. 금방 우리 가진이 동생이 배, 뱃속에 있다고 지금, 예, 우리 그, 예, 주일학교, 자, 이제 육백 퍼센트입니다. 배 안에 또 하나 있습니다, 지금. <laughs> 예. 태명이 뭔가 했더니 원득이래요, 원득이. 아, 이름 너무 좋아, 원득이. 예. 제가 옛날에 성도님이 이름을 하나 지어달라 해서 제가 막 고민하다가 이름을 하나 지었어요. 어, 아이 이름을. 예. 복은이라고 하면 좋겠다. 복의 근원. 그랬다가 하, 좋습니다 하더니 아주 그냥 실망을 했다. 예. 복은이라고 하면 좋겠다. 복의 근원. 예. 근데 원득이, 원득이. 예. 그 이름은 실제인데, 예. 하나님의 이름은 없어요. 사실 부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서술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보호의 자리에 놓을 수가 없어요. 예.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밖에 안 돼요. 아무리 생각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하나님이다밖에 안 돼요. 뭐 뒤에 뭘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I am I, 야에 아세르 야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모세가 이름을 물었어요. 그게 모세도 큰 일꾼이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삼 장 십이 절에 약속하니까, 그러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제가 어떻게 부르리까?
요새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귀한 이름은 아빠, 아버지예요. 아빠라는 말은 호칭이고 아버지라는 말은 고백이에요. 예. 전에도 제가 한번 설교 드렸지만 아빠 이거는 진짜 불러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면 당신은 아버지시다. 예. 아빠, 예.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호칭에는 고백이 따르는 겁니다. 호칭에는 예. 걸맞은 고백이 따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이름에 의미를 두시고, 이름은 그저 그냥 명패가 아닙니다. 이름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이고 하나님의 본질이고 하나님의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함부로 일컬어서는 안 됩니다. 그의 이름을 어떠한 격화시키거나 어떤 농거리로 삼거나 농담거리로 삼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마땅히 존귀하게 일컬을 것이요, 영광의 그러한 호칭으로 우리가 경외하는 가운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우리는 주여, 하나님이여, 아빠, 아버지 그런 것이 우리가 무겁게 힘들게 부르는 게 아니에요. 마땅한 거예요, 우리는. 자식이 부모를 부르는 건 마땅하죠. 그러나 그것을 경솔하게 부르거나 만홀히 여기지 마라. 그래서 업신여기거나. 우리가 항상 지난주에 이 계명은 내 마음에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서는 게 우상이라 그랬잖아요. 이 삼계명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하나님을 부를 때 내 마음으로 규정하면 안 돼요, 우리가. 항상 성도는요, 내가 규정자의 자리에 서면 안 돼요. 나는 규정, 규정 당하는 거예요. 내가 말하려고 하면 안 돼요. 들으려고 해야 되고요. 예. 항상 그래야 우리가 지경이 넓어져요. 내가 막 규정하면 막 넓어질 것 같죠? 아니요. 내가 막 이렇게 하면 막 넓어질 것 같죠? 아니요. 들어야 넓어져요. 예. 아멘해야 넓어져요. 같이 합니다. 아멘의 지경. 아멘해야 지경이 넓어져요. 아멘해야 지경이 넓어져요. 감사해야 지경이 넓어져요. 예. 하나님은 막 베풀고자 하시는데 감사가 없으니까 지경이 안 넓어지는 거예요. 감사가 없으면 판단하고 판단하면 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못 베푸는 거예요. 베풀면 실족하는데 어떻게 베풀겠어요? 베풀면 감사하면 하나님이 더 베푸시겠죠. 그러니까 감사하는 것이 우리가 지경이다. 감사로 지경이 넓어진다. 네? 우리가 뭐 사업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우리 성도님들 보면 특별히 우리 또 젊은 성도님들 막 의기차게 잘하세요, 우리 교회에. 그런데 항상 생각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감사. 감사해야 내가 견딜 수가 있어요. 예? 섣불리 잘 돼서 교만한 것보다 감사하면서 지경이 넓어요. 예.
어쨌든 애영이 캐면 뭐예요? 실해야 돼요. 실해야 돼요. 같이 할까요? 감사해야 실하다. 감사하지 않으면 헛되다. 감사가 없으면 헛된 거예요, 여러분들. 감사가 없으면 그냥 아주 그냥 플러기는 그냥 텐트 같아요. 그러나 예, 감사가 있으면 옹기종기 아주 그냥 예, 아주 그냥 견실한 그런 여호와의 집이거든요. 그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의 어떠하심에, 그래서 오늘 속성과 말씀과 행사, 이거는 속성은 뭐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부합하다. 하나님은 거룩하세요. 하나님은 의로우세요. 하나님은 예, 선하시고 절대의, 절대선, 절대거룩, 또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계시지 않은 곳이 없으시고 하나님은 모르는 게 없으시고 예, 모든 것에 예, 그리고 불변하시고 완전하시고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고 이 모든 것을 끌어안는 개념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거거든요. 그 이름에 걸맞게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라 이 말이에요. 여호와는 계시지 않은 곳이 없기 때문에 마치 예, 내가 어느 곳에 있으면 여호와가 그곳에는 안 계시는 듯이 생각하지 말고 앞을 보면 뒤에도 계시고 위에 보면 아래도 계시고 만유의 만유시고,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아는 만큼 그를 합당하게 부르는 거예요. 그를 합당하게 부르기 위해서 말씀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주여 하나님 할 때도 그 하나님이라는데 얼마나 우리가 여호와를 인정하는 아멘이 있는가. 그 여호와를 인정하는 아멘이 있는 주여라고 부르면 밤새 불러도 그게 아주 그냥, 예? 소위 허공을 치고 벽을 치고 공, 공, 공간을 치는 게 아니라 칵 채우는 그런 호칭이 된단 말이에요. 그 호칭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떠하심이에요. 결국 기도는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게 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게 하려고 기도시키시고, 하나님의 의로움을 알게 하려고 기도시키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그분의 속성과 말씀과 행사에 부합하게 진실함과 경외함을 가지고, 진실함은 뭐예요? 바로 말씀에 따라. 말씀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려주는 거예요. 다른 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알려주시는 방식이 말씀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막 깨알같이 적어서 알려주시는데 또 다른 거 자꾸 내놓으라 하면 되겠어요, 우리가요? 하나님 좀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말씀 있잖아요, 말씀에. 말씀에 알려주셨잖아요. 말씀에 하나님 누구신가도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뭘 하셨는가도 알려주시고, 뭘 하실 건가도 알려주시고, 앞으로 될 일, 된 일과 되고 있는 일과 될 일을 다 알려주셨잖아요. 계시록에 나오지만. 거기다가 일 점 일에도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이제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게, 그게 바로 제삼 계명이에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담아서 이름을 부르라는 거예요.
제가 그랬죠. 모든 계명은 단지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면 된다. 적극적으로 해석하라. 예. 살인하지 말라 이러면 안 죽이는 게 아니라 먹여주라. 그렇게 했잖아요. 이 삼 계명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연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할 때 여호와의 이름을 막 그냥 뭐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 같은 놈은 죽어 마땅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예. 그런 거, 그런 것만 안 하면 나는 제삼 계명 안 걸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합당하게 적극적으로 해석해야 돼요. 여호와의 이름을 합당하게 부르는 것이 삼 계명이다 이 말이에요. 합당하게 부르라 그러면 뭐예요? 그의 계심과 그의 어떠하심과 그의 행사와 이, 이 말이잖아요 지금. 그의 속성과 그의 말씀과 그의 행사에 걸맞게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멘 하는 만큼, 말씀에 아멘 하는 만큼 그 이름에 실려서 여호와를 부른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 그래서 주여라고 하면 그게 실려서 다 고백이 되고, 어? 우리가 한번 보세요. 아빠, 아빠는 예? 뭐 제 비유가 아니고 우리 하나님 합시다. <laughs> 하나님 선하십니다. 이러면 뭐예요? 선을 베풀어 달란 말 아니에요. 하나님 거룩하십니다. 이러면 뭐예요? 거룩하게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자녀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멘 하는 게 내 기도예요. 예? 주는 만유의 만유시요 만물을 주장하시는 분이요 처음과 끝이 되시는 분이요. 주께서 이 자녀를 살피소서 이러면 뭐예요? 내 앞길도 살펴달라는 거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아는 만큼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합당하게 부르는 것. 그 앞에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그러니까 사실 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게 뭘까요? 아니 그냥 여호와 하나님 이 이름일까요? 여기에는 바로 그의 어떠하심을 좇아 그를 부르라 이 말이에요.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기도는 결국 하나님을 아는 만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람 정도로 생각하면 사람만큼만 기도하는 거고요. 하나님을 나무라고 생각한다면 나무만큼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어떠하심을 아는 만큼 우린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기도를 뭐 잘한다, 기도를 크게 하라, 뭐 기도를 뭐 입을 크게 벌려라, 그런 거 다 그런 개념이에요. 무슨 내가 무슨 담대해서 뭐 내가 뭐 스케일이 커서 뭐 기도를 입을 크게 벌려라. 아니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기도해요. 하나님은 없는 곳에서도 있게 하신다. 이러면 아무것도 없는데도 구해요.
인생에게는 뭐가 있을 때 구하잖아요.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는 창조주심을 아멘하면 창조적 권능을 구해요. 오히려 있는 것이 거추장스러워요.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 다 하십시오. 하나님 없는 것을 들어 있는 것을 폐하시는 하나님이시여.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기도하는 거예요. 아는 만큼. 하나님을 아는 만큼. 아, 달리 말하면 아는 자체가 기도예요. 여호와를 인정하는 자체가 이미 기도라고요. 선하신 하나님이라면 그 선을 나에게 베풀어 달라는 거잖아요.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면 종을 수렁에서 건져 달라는 거잖아요. 그 밑에 말라기서 일 장 십사 절 시작. 짐승떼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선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기에 두려움이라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너머 계시는 초월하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두렵다는 것은 뭔가 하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두려움은 순간 저주예요. 왜요? 내 뜻대로 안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두려움은 뭔가 하면 순간 하나님의 뜻과 내 뜻에서 내 뜻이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 그 두려움은 하나님을 찾는 두려움이에요. 우리는 이걸 우리가 경외라고 해요. 경외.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두려움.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게 예배의 본질이 경외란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이길 수 없어요. 당연히. 여호와의 미련한 것이 세상에 사람의 지혜보다 커요. 뭐 하나님은 요만한 것 같아도 인간은 이만한 것 갖다 놔도 하나님께 더 커요. 그러니까 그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오히려 하나님께 다가가는 두려움인데 믿지 않는 사람은 두려움이 도망치는 두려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경외가 감사한 거죠. 이제 세 번째 레위기 시작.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자, 거짓 맹세는 이렇게 정의할게요. 내 능력을 의지하는 맹세는 거짓 맹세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나는 필히 약속을 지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건 사실 내, 나를 내세우는 거잖아요. 이런 것은 우리가 거짓 맹세예요. 헛맹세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맹세는 참맹세예요. 하나님이 다 이루실 겁니다. 이거는 참맹세예요, 사실은. 그러나 대체로 나를 앞세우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맹세, 그건 거짓 맹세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나는 필히 할 수 있어라는 그런 맹세는 하지도 말고 그런 것은 하나님 앞에 설정도 하지 마세요. 같이 합니다. 여호와의 신실하심이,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룬다. 내 스스로도 그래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나를 믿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으란 말이에요. 내 열심을 믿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열심을 믿으란 말이에요. 내 간절함을 믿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간절함을 믿으란 말이에요. 같이 합니다. 여호와의 열심이 나의 열심보다 크고 여호와의 간절하심이 나의 간절함보다 크다. 예, 그에 걸맞게 이름을 부르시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겠습니다.